그 리안인데
아, 왜 저래 진짜. 이게 바로 쇼윈도 부부 아니에요? 쇼윈도로 보이시죠? 쇼윈도 부부로 보이시죠? 근데 이거 들고 들어가. 아, 네. 벌써 광고 나오고 있는데.
왜 이리로 나오셨어요? 뭐라고 하고 나오셨어요?
똥 좀 싸고 오겠다.
양희승이다.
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
우리 경숙이가 더 이뻐.
은지가 해놨구나.
어?
은지가 해놨어.
은지가 하다고?
은지가 지금 일부러 그래.
진짜?
정말 우연이었어. 당신 옆에 그 남자 보이지도 않을 만큼 내 눈엔 당신만.
정말 운명이었어. 지금 생각해보면 한순간에 어찌 반할 수 있었을까. 약속했어 평생을
서로 함께 하자고. 우리의 결혼은 그렇게 잔잔하게도 참 따뜻했었던 그때 우리 그때의 약속. 첫째 금지가 태어나 걸을 때, 둘째 양팡이 오가리를 할 때, 셋째 짬식이 엄마를 부를 때, 모든 순간이 행복이었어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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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나 영원히 늙고 지쳐 힘들어도 약속해 영원토록 사랑해.
감동이다. 깜짝 놀랐어.
나 너무 놀랬다. 이름이 양혜승, 어머, 양혜승이지.
그때부터 눈치챘지 내가.
아, 나도 원래 안 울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와가지고.
나 진짜 몰랐어.
고마워. 아우.
그러면 언제 알아채게 된 거예요? 그 깜짝하면.
29살짜리 양혜승이가 딱 나올 때, 아, 이거는 아니다. <laughs>
아빠 이름 나올 때까지도 몰랐어.
그 다음에 내가 바로 엄마한테 이행숙이 나올 거다 <laughs> 했잖아.
이거 다른 영화 있잖아요. 다른 영화 광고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건 줄 알았거든. 그 보면서 내 이름도 나오는 거라. 이거 뭔가 잘못된 이상한 것 같다. 내가 그때 느꼈다, 나는.
앞으로는 좀 더 화목하고 즐거운 가족을 만들기 위해서 아빠도 좀 더 노력할게. 고마워.
놀자.
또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뛰라 뛰.
하지마, 하지마.
뭘 하지 마.